나 여기 닦아야겠지. 더러우니까 조금 닦아야겠지. 내가 삐기. 좋아, 좋다고 좋아. 아, 됐어. 아, 이게 뭐야? 아, 나 이렇게 깨끗하게 만드는데. 에? 잠깐만. 이거 똥, 똥. 아, 이거 뭐야, 똥이잖아! 누가 이렇게 치웠어! 팍팍 비벼. 됐네, 이제야. 응? 어쭈 내가 저렇게 한 것도 어떻게 알았나. 저렇게 또 하니까 내가 또 화가 나지 않니. 어쨌든 저녀석은 부숴버리겠어. 씨발 같은 돌머리 깎아버리 놓지. 아, 자, 자, 어쨌든 내가 똥으로 발사, 또 로켓포를 발사해주마. 그 똥. 대사! 대사만 방귀폭탄! 들어가. 안녕하세요. 여기 맡기러 왔는데. 네, 오셨네요. 제가 오늘 또 좀 바빠서요. 자, 식당을 저한테 오세요. 됐어요. 여기가 파인리 식당이에요. 네, 그럼 뭐를 주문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뭐를 주문하겠습니까? 저는 멜론 스테이크도 주세요. 저는 파리 레스킨 주세요. 자, 여기요. 에메랄드 2개 줄게요. 사장님 챙겨줄게요. 네, 감사합니다. 자, 여기요. 나왔습니다. 아, 잘 먹게요. 맛있게 먹으세요. 아, 나 어디나 먹어볼까나. 제가 배가 좀 먹으면 우르르 한 것 같은데. 냠냠냠냠냠. 아, 맛있어. 아니, 내가 방귀 안 꼈어. 내가 방귀 안 꼈다구나. 아니, 나 씨가 무시하는 거야? 아, 반태! 이렇게. 예! 취득대는 거기서!
아, 진흙대 살려! 아, 진흙대, 진흙대는 절대로 죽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너 같은 인간은 싫어! 뭐? 이 씨발, 너 지난번에 나 죽였지. 그러니까 너도 한번 죽어봐야 돼. 에휴, 씨, 한 번만 온다. 안냠냠 맛있다, 사과. 왜 지금 사과 먹고 난리야? 사과 파티야? 아, 미안해. 나도 모르게. 아, 나 배고파서 그래. 아, 지금 부숴버리겠어. Oh my god. 예? 그래, 너 방귀 꼈. 너는 상대 바꿔줘야지. 너도 방귀 꼈으니까 방금 상대 맞지? 나 갈게. 아우, 씨발 냄새. 씨. 나 진흙대 부끄럽네. 민영밀라 다리로 밀어 주겠지. 아, 미 감자 먹으니까 어쨌든 방금 뽕뽕 뛰다. 그럼 나 여기서 안 돼. 아, 배가. 아, 배가. 아, 안 되겠어. 방귀가 나오겠어. 이러다 나애들이 나 방귀쟁이로 놀릴 거야. 아, 선생님. 저 화장실 가고 싶은데 화장실 가도 돼요? 그래, 화장실 갔다 오니? 왜 지금 안 가? 에휴, 못 가. 아, 제발 가요. 저 엄청 급해요. 아, 가고 싶어서 갈 수가 없다. 난 벌이 받아야 하는데. 네. 안 돼! 안 돼! 뭐? 방구 소문이 냈다고? 지금 그게 말려고 하나? 뉴스를 봤어! 지금 그렇게 아주 위험한 일을 먹어주는데 그래 봐야죠! 뭐? 이렇게 방귀를 뀌지 마시죠. 아, 드디어 왔네, 여기에. 응? 이거? 아, 이게 뭐야! 이렇게 방귀를 뀌지 마시오. 아, 방귀 뀌지 말라고 했지! 아니.